여러분, 워나리교 윗샘밭교가 어딘지 아시겠나요? 아마 아직 모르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바로 최근 변경된 소양 6교와 소양 7교의 새 이름입니다. 원래는 소양 1교, 2교 등 다리가 지어진 순서에 따라 숫자를 붙여 다리의 이름을 지어왔는데요. 최근 다리의 이름이 전부 바뀌었습니다. 새로 바뀐 다리의 이름과 그 이름의 뜻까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우선 다리의 이름들이 바뀐 이유는 무엇일까요? 춘천시에 따르면 숫자를 나열하는 식의 표기법은 너무 단순하고 획일적이어서 지역색에 맞춘 색다른 이름으로 바꾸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지어진 순서대로 숫자를 붙였기 때문에 지도상으로 보면 헷갈리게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먼저 소양 3교는 지난 2020년 12월 우두교로 명칭이 변경되었습니다. 다리 이름을 만든 춘천학연구소에 따르면 신사우동과 동면 장항리를 연결해주는 우두교는 조선시대 우두동 쪽에 있었던 우두나루터에서 따온 이름이라고 하는데요. 처음에는 우두나루교가 될 뻔했다고 합니다. 나루터가 강 건너편의 양쪽을 연결하는 기능을 했기 때문에 다리의 역할과 비슷하다고 보이네요. 동면 장항리와 신북읍 율문리를 잇는 다리, 소양 5교의 새로운 이름은 맥국교입니다. 맥국교는 2021년 5월 명칭이 변경되었는데요. 맥국교는 과거 신북읍에 있었던 춘천의 고대 국가인 맥국에서 따온 이름이라고 합니다. 소양 6교와 7교는 약 1.2km 거리를 사이에 두고 나란히 뻗어 있는데요. 두 다리는 지난 7월 따끈따끈한 새 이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각각 워나리교, 윗샘밭교인데요. 윗샘밭교는 소양 7교가 뻗어있는 자리에 있는 윗샘밭의 지명을 따서 만들었고, 워나리교는 과거 동면과 신북읍을 연결하던 원진 나루터의 이름에서 착안해 원진의 우리말인 원하리로 표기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두 다리는 명칭 변경이 3개월 전 공시된 만큼 표지판 변경 등을 진행 중인 상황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소양 6교, 7교 등이 전통적으로 불렸던 만큼 바뀐 다리 이름이 시민들의 입에 아직은 어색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최근 이름이 변경된 윗샘밭교 인근 천전자리 마을회관을 찾아 주민들에게 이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윗샘밭이 나을 것 같아요. 샘밭, 샘밭. 그러니까 여기 아주 뭐 옛날부터 내려오는 샘밭이니까.
윗샘밭교다리나.
그래.
어떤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잘 알아듣는 거 샘밭을 다 잘 알아듣죠. 오래되시니까.
계속 쓰던 거니까 뭐 난 윗샘밭도 그래. 그냥 소양 1, 2, 3, 4, 5, 6, 7교 이렇게 하는 게 더는 꼭 여기에 관련돼서 명칭을 하는 것보다 남들이 봐도 빨리 익힐 수 있고.
그게 더 편해.
바뀐 이름이 마음에 든다는 의견과 아직은 어색하다는 의견을 들을 수 있었는데요. 빨리 표지판이 변경되어 혼동이 잦아들면 좋겠네요.
그렇다면 소양 1, 2교는 왜 명칭이 바뀌지 않았을까요? 그 이유는 소양 1교는 1933년도, 소양 2교는 1954년도에 지어진 매우 오래된 다리라서 춘천 시민에게 상징성이 있기 때문에 바꾸면 오히려 혼란을 줄 것으로 판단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춘천 시내의 교량 명칭의 뜻과 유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재미있으셨나요? 이제는 춘천의 역사와 지역의 의미를 담은 새로운 이름으로 다리를 부를 수 있겠죠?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